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 울프입니다. 지금부터 고수의 영역입니다. 탄소 배출 뒤로 가셔서 바둑이나 두세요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이티에프는 SOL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스탠다드 푸어스 환헤지 상품입니다. 자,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관망 의견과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필요할 것 같다. 금주 많이 상승 섹터로 십일 점 공오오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상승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주가의 흐름은 하락 추세 돌파 후 급등 흐름이 보여지고 있고 단기 급등 부담감이 상존해 있다는 것이죠. 그 외 일주일 이내 급등한 섹터 이티에프로는 SOL, 차이나, 태, 차이나태양광 CSI 합성 상품인데 이번 주만 해도 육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 관망 의견과 단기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높아진 지구 환경에 또 각종 규제와 또 새로운 산업이 지속적으로 부각되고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탄소 배출권인데 최근에 이제 미국 어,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뉴욕의 증시, 뉴욕 증시에 상장된 기업을 대상으로 탄소 배출량 정보 등 의무적으로 공개하던 하는 그런 규제 초안이 마련된다는 뉴스가 이게 이슈가 됐죠. 음, 그래, 그에 따라서 탄소 배출권 수요도 앞으로도 지속적인 상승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는 부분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습니다. 음, 주가의 흐름은 하락 추세 돌파 후 급등 흐름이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이제 단기 급등으로 인한 부담감이 상존해 있다. 너무 많이 올라줬으면, 단기적인 너무 올라줬으면 한 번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다. 자, 거래대금을 체크를 해보자면 평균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자, 기본 정보를 보면 Standard Poor's 지에스씨아이 Carbon Emission Allowance라고 하는데 이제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가격에 투자하는 그런 지수를 추종을 해서, 어, 가격을, 어, 나타내는 그런 어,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쉽게 말해서 또 이제 글로벌 탄소 중립 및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탄소 배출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에 투자를 하고, 자, 주식과 채권과, 어, 별개로 예, 움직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셔서, 어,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총 보수는 선물 상품이다 보니까 좀 높아요. 영 점 오오 퍼센트. 분배금은 최근 연도 기준으로 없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 이씨엑스 Emission 이십이 년도 십이월 만기 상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이씨엑스가 뭐냐? 어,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을 말합니다. 어, 이제 퓨처 관련된 이런 상품에 대해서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이렇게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고 그래프는 다른 데서 갖고 왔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올라와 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음, 대단히 좀 약간 선물 상품은 조금 포지션을 좀, 어, 확실하게 가지고 가야 돼야 합니다. 예, 가격 변동이 어느 정도 이렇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내가 항상 긴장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 외에 일주일 이내 급등한 섹터 이티에프로는 SOL, 차이나태양광 CSI 합성 상품인데요. 이 중국 정부가 직접 밀어준 태양광이라는 코멘트를 달아봅니다. 음, 이번 주에만 해도 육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 이 관망 의견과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필요하다. 자, 그 이유가 추세를 좀 분석을 해보자면 고점에서 횡보 구간에 있고 상단의 돌파까지는 아직 일단은 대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중국 본토 태양광 value chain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론지 그린 에너지 테크놀로지가 비중이 제일 높죠. 십 점 오 퍼센트. 나머지는 뭐 쭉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에너지 가격이 높아지면 신재생 에너지 가격이 다소 싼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렇다 보면 신재생 에너지 가격에 투자하는 그런 투자금도 몰리겠다. 그러면 관련된 회사들의 주가가 상승해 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주가는 리얼 옵션의 가치에 따라서 이동하게 됩니다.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를 차트를 분석을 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합니다. 자, 오늘은 SOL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S&P 환헤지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금주 많이 상승 섹터로 십일 점 오 퍼센트 상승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주가는 하락 추세 돌파 후 급등 흐름을 보여줬다가 단기적인 급등으로 인해 부담감이, 어, 상존해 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